자, 주어 be thought to 동사는 얘는 가주어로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it is thought이 되겠지. It은 단수니까. 그 다음 that 안에 주어를 넣는 겁니다. Our emotions. 그 다음에 얘를 동사로 쓰면 되죠. Exist 하고 뒤엔 똑같이. 그 요 문장은 수동태잖아. 얘를 능동으로 바꿨으면 people think that, that 뒤에는 똑같습니다. Our emotions exist, blah blah blah. 이렇게 전환이 가능하고 이건 서술형도 충분히 출제 가능합니다. 네, 그 다음에 contribute는 자동사라요. 여기다 been이라고 have been contributed 하면 틀려요. 수동태 되면 틀립니다. Help 목적어 to동사나 원형. 그 다음에 얘는 다시 동명사 주어죠. 동사 단수, help 목적어 to동사나 원형. 다시 동명사 주어 단수, help 목적어 to동사나 원형. 그리고 여기 있는 that은 요 direct로 이어지니까 주격관대고요. 요 안에 삽입이 되어 있는 겁니다. When 다음에 빠져있는 주어가 emotion이라 it is 정도 빠져 있어요. 그래서 pp. 다음 that 다음에 주격관대, 여기 동사 direct, many 다음에 복수고요. 얘는 거의 전치사처럼 씁니다. Included 쓰면 안 돼요. Fear makes, make가 오형식, 목적어, 목적격 보어 형용사. 이렇게 병렬이죠. Narrows. 그 다음에 to, 이 to가 전치사고 뒤에 명사, 얘를 수식하는 감정 형용사 ing. 자극들은 사물이니까 위협을 주겠죠. pp 쓰면 안 됩니다. 동사, 동사, 현재, 현재 쓰고 다시 갑자기 미래. 뭐 상관없어요. 동사, 동사, 동사. Cause 목적어 to 동사. Either A or B죠. 얘도 to인데 to가 생략돼 있죠. 그러니까 avoid랑 병렬은 헷갈리지 않게. 이거 세모 쳐놔서 헷갈리겠다. 얘랑 둘이 병렬입니다. Either A or B. 그 다음에 makes, narrows, will cause, and many cause. May cause. 이렇게 네 개가 병렬. Cause 목적어 to 동사가 또 있고요. So that은 하기 위해서의 뜻이거나 그래서란 뜻인데 이건 해석을 할 때 알 수 있고 regardless of는 전치사로 뭐에 상관없이 그 뒤에 명사만 쓰죠. 얘를 수식하는 in which 그냥 that으로 써도 되고 how는 안 되죠. 뒤에가 주어, 동사, 목적어로 완전합니다. 그냥 which 써도 틀립니다. 얘가 주어. 그 다음에 여기 목적격 관대 생략돼 있죠. Possess의 목적어가 없으니까 복수 주어였으니까 복수 동사. Be thought to exist는 아까 얘랑 똑같은 거죠. 그 얘도 바꿀 수 있어요. It is thought that the specific emotions we possess exist 하고 뒤에 똑같이. 다시 해볼게. 요거 앞에 설명을 한 동일한 거니까 It is, it is thought that 주어를 넣어야죠. The specific emotions we possess exist 뒤엔 똑같이.
중요합니다. Because 다음에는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를 쓰고 help 목적어 to 동사나 원형. Because of라고 쓰면 안 되죠. 그다음에 얘는 가정법. If 주어 had pp 주어 다음에 우슈쿠마 have pp 이 형태를 맞춰야 합니다. 이때 if 생략하면 도치가 일어나서 had they not helped 이렇게 돼요. help 목적어 to 동사도 있고. 자, 이 지문은 어법과 서술형이 굉장히 좋아요. 서술형 낸다고 하면 첫 줄, 아, 요것도 좀 복잡하긴 하지만 얘보다는 여기 이거 똑같은 거니까 첫 줄과 얘도 너무 좋고. 자, 어법 및 서술형이 엄청 좋, 좋네요. 음, 내용도 한번 볼게요. 우리 감정은 존재한다고 고려돼요. 왜냐하면, 아, 이것도 체크 안 했네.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감정들이요, 기여하기 때문이죠. 우리의 생존에요. 종으로서. 어, 감정 중에 하나인 두려움은 우리를 도와줘요. 위험을 피하게. 분노를 표현한다는 건 우리를 도와주죠. 위협을 쫓아내도록. 그리고 긍정 감정을 표현한다는 건 도와줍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유대감을 갖도록. 진화적 관점에서 보자면 감정이라는 건 프로그램의 종류인데 감정이 유발될 때 지시하는 프로그램이야. 많은 우리의 활동을. 뭐 관심, 인식, 기억, 움직임, 표현 등등등을요. 예를 들어 볼까? 두려움은 우리를 아주 주의 깊게 만들어줘요. 그리고 좁히죠. 두려움은 우리의 인식적 집중을 위협하는 자극들에. 그리고 두려움은 우리를 유발할 거야. 상황과 맞서거나, 즉 싸우거나 혹은 상황을 피하거나, 도망입니다. 이거 flight. 도망치거나. 그리고 두려움은 우리한테 유발할 거다. 기억하게 그 경험을 더 강력하게, 강렬하게 acutely. 그래서 우리가 피할 수 있도록 미래의 그 위협을 하기 위해서라는 뜻이네. 할 수 있도록. 상관없이, 특정한 방식과 상관없이 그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이 they라는 건 그것들이니까 앞에 있는 감정들일 겁니다. 음, 정확하게 짚자면 아, 뒤에 있네. They가 specific emotions 뒤에가 있네요. 감정들은. 아무튼 얘는 감정들이에요. 특정한 방식과 상관없이 감정들이 우리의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그 특정한 감정들은요, 우리가 갖고 있는 거 존재한다고 고려되죠. 왜냐하면 그 특정한 감정들이, 특정한 감정들입니다. 얘도 우리를 돕거든요. 종으로서 살아남도록, 어려움에서 살아남도록 우리의 환경 내부에 있는 오래전부터.
만약 그 특정한 감정들이 우리를 적응하고 살아남게 돕지 않는다면 그 특정한 감정들은 우리와 함께 발전하지 못했을 겁니다. 진화해 오지 못했을 겁니다. 크게 정리해보면 감정은 존재한다고 여겨지잖아. 왜냐하면 우리 생존에 도움이 되거든. 두려움이라는 게 우리한테 위험을 피게 해주고, 피하게 해주고 분노를 표현하면 감정이죠. 위협을 쫓게 해주고 긍정 감정을 표현하면 다른 사람과 유대감을 맺게 도와주, 맺게 도와주고 진화론적인 관점에서 보자면 감정은 일종의 프로그램이거든. 우리 행동을 지시해주는, 많은 활동을 지시해주는. 예를 들어 두려움은 우리를 집중하게 해, 인식의 집, 어, 초점을 위협하는 자극에 또 좁혀주고 집중시킨다는 거지. 우리한테 싸우게 하거나 도망치게 하거나 앞으로 어, 미래의 걸 피하도록 더 강력하게 그 경험을 기억하게 해주고 그 특정 감정들이 시스템을 활성화시키는 방식과는 상관이 없이 이 감정들은 존재하는 거야. 왜냐하면 우리를 돕거든. 어려움으로부터 살아남게. 만약 걔네가 우리를 적응하고 살아남게 돕지 않았다면 우리와 함께 진화했을 수가 없었을 거야. 감정이라는 건 인간이 생존하도록 도와왔기 때문에 존재한다라는 글이죠. 주제문 여기 있고, 어, 네, 대입항 유형은 모두 가능하고 어법 서술형 너무 좋다고 했고, 음, 삽입을 굳이 낸다고 하면 이 문장 내면 되겠죠. 네, 수고했습니다.